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눈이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X1입니다. X1 중에서도 xDrive 18D인데요. 그러니까 디젤 차량이고 X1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인데 신차 가격으로는 5,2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이 차량은 지금 특별한 이력이나 용도 변경이 없는, 수리조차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자, 2017년 10월에 등록된 친구고요. 2018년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니까 한 2년 정도 된 차량입니다. 2670만 원에 나와 있는 X1, 네, X1 xDrive 18D 모델 함께 보시죠. 자, 우선 이 친구 X1에서도 F48 모델입니다. HID 램프 되어 있고, 제논 헤드램프, 그리고 안개등 되어 있고요. X1인데 X 시리즈 중에 제일 작은 차인데도 좀 큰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신차가 5,230만 원. 이쪽으로 오실까요? 자, 블루 계열은 항상 옳다고 생각해요. 자, BMW 정품 휠 보이시죠? 자, 255R 17인치, 그리고 트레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트레드는 진짜 수온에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자, 이런 형식으로 좀 해치백이래. SUV의 이런 느낌이 들고요. 이런 부분들도 M 느낌의 이런 스티커를 붙이신 것 같아요. 자, xDrive 18D. 네, 디젤 모델입니다. 안쪽 왔는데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고요. 메모리얼 시트 되어 있고, 자, 위쪽은 하이 글로시하게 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자, BMW 이쪽에 좀 이걸 씌워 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더 가죽으로 된, 네, 핸들 약간 액세서리를 해 놓으셨는데 깔끔한 느낌의 사용감 많이 없다는 거 느껴지시는 것 같고요. 자, 전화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레인 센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됐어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53,143km. 진짜 얼마 안 탔죠. 자, 이쪽으로 오실게요. 자, 우선 이 차량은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네, 우선은 일반 SUV보다는 좀 더 낮은 것 같아요. 높은 느낌이 안 들어요. 좀 낮은 느낌이라서 오히려 SUV가 너무 높아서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추천인 것 같고요. 자, 여기 가운데 대시보드 보시면요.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한 10인치 정도 되는, 네, 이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인포테인먼트한, 그리고 양옆에 공조기, 그리고 하이 글로시하게 되어 있고, 오토로 좌우 독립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는 엉뜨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컵 홀더 들어가 있고 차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포츠 에코 프로 모드, 그리고 차세 제어장치, 후측방 경보, 그리고 미끄럼 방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근데 사용감이 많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개방감이 넘쳐나기 때문에 약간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그래도 산타페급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크기 면에서는. 그쵸? X1이랑 되게 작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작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고.
뒤에는 약간
뒤는 좀 좋나요? 한번 뒤에 한번 안 가봐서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앞에는 막 그렇게 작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아, 문 잠겼나요? 열었는데요? 안 열려? 나 열렸는데?
앞에서 열어야
응. 자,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다고 보여주시고, 뒤는 좀 좁다. 네, 그러니까 앞좌석이 조금 더 폭이 넓은 것 같아요. 뒷좌석보다는. 약간, 네, 다리 꼬일 때 불편함 없죠? 네, 그리고 위에 헤드룸도 그렇고, 근데 X1이 되게 제일 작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그렇게 작지 않은 느낌이긴 해요. 근데 뒷좌석은 좀 작다. 한 네 분이서 타시기에는 좋을 것 같은, 아이 카시트 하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4인용 가족이 타기에는 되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듯한 느낌입니다. 깔끔해요. 새 차라고 생각하실 만큼의 컨디션. 헤드라이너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뒤쪽 왔는데요. 자, X1 그리고 그냥 깔끔한 블루 색깔이 돋보이는 친구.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전동일 것 같아요. 네, 전동 맞네요. 그쵸. 뒤쪽에 약간 4대 2대 4로 폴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공간성 많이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깊게. 그렇지만 타이어는 없습니다. 깔끔한 느낌의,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폴딩 하셨을 경우에는 1000리터까지, 그렇지만 아니면은 450에서 80리터 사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차량이 되게 이뻐요. 관리가 되게 잘 된 차량이고요. 위에 roof rack 되어 있고요. 파란색이 되게 멋진 BMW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도 굉장히 예쁘고. 자, 한번 정리 도와드릴게요. 신차가가 5,230만 원에 xDrive 18D 모델 풀옵션 모델입니다. 자, BMW X1 F48 xDrive 18D 모델은요, 2,670만 원이 나와 있고 2017년 10월식입니다. 키로수도 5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무사고, 수리 이력, 용도 아무것도 없는 차량이네요.
HUD 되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xDrive X1 궁금하시다면 바로 믿차 어플과 유튜브에서 검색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희가 X1부터 X1, X3, X4, X5 네, 정말 여러 가지 트림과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믿차 어플과 믿차 유튜브로 봐주시기 바랄게요.